오늘은 화장실 문 관리에 대해서 어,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어, 화장실에 들어가서 문이 잠겨서 나오지 못해서 어, 화장실 안에 갇혀서 고생하는 경우를 종종 저희들은 보곤 합니다. 어, 화장실 문을 어떻게 하면 안 잠기게 할 수 있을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문을 열고 들어, 네, 문을 열고 들어가서 보면 화장실 문의 구조를 보면 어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안에 들어가서 누르면 네, 화장실 문이 예, 밖에서 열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걸 빼면 열 수 있습니다. 화장실 문이 고장나서 못 나가는 경우는 어, 이것이 예, 빠져나갔거나 아니면 안에 있는 부품이 고장나서 눌러도 안으로 밀려 들어가지 않으면 어, 밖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. 어, 혼자 사는 집이나 아니면 어, 아이들만 있는 집에는 이 걸림쇠가 걸리지 않도록 어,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만약에 이 화장실 문이 잠기지 않게 하려면 어, 이 부분이 튀어나오지 않게 하거나 이 부분을 막아서 이 부분을 채워서 막아서 들어가지 못하도록 구멍을 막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아, 쉬운 방법은 먼저 이 부분에다가 집에서 사용하는 그 고무 장갑을 만약에 이제 구멍이 나서 못 쓰게 되면 이렇게 오려놨다가 고무줄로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두세 번 이렇게 꼬아서 요 부분을 누르면서 이렇게 걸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닫았을 때 문이 잠기지 않습니다. 이렇게 열어도 어, 예, 밑으로 누르지 않아도 예, 잠기지 않습니다. 만약에 꼭 잠가야 될 이유가 있으면 이것을 밑으로 내리면 예, 이렇게 잠기게 되겠습니다. 고무장갑으로 만든 고무줄을 이렇게 걸어주면 네, 걸어주면 문이 절대 잠기지 않습니다. 혼자 있을 경우나 아이들만 있을 경우에는 잠기지 않도록 이것을 걸어주고 꼭 필요할 때만 이렇게 내려서 어, 관리하면 되겠습니다. 만약에 집에 고무, 못 쓰는 고무장갑이 없으면 고무밴드를 이용해서 어, 이것을 나오지 못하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. 고무밴드를 네 개 정도 모아서 이렇게 걸고 예, 한 번 정도 꼬아서 어, 한두 번 정도 꼬아서 이 부분을 누르고 지나가도록 해서 걸어줍니다. 네, 이렇게 걸어주면 문을 닫아도 잠기지 않습니다. 네, 절대 잠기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어, 혼자 계시거나 아니면 아이들만 있을 경우에는 화장실 문에 이렇게 안전장치를 해놓는 게 좋습니다. 아, 꼭 필요할 경우에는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하면 걸리게 되겠습니다. 평상시에는 이렇게 놓고 사용하는 것이 화장실에 갇히지 않는 가장 안전한 관리법입니다. 감사합니다.